쌍문역에서 걸어서 2분. 설탕 대신 쌀 가루를 발효시켜 단맛을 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도너츠 명가. 오늘 가볼 빵집은 화승 꽈배기입니다. 생활의 달인에서도 소개된 적이 있는 화승 꽈배기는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 영업 중이신데요. 기본적인 도너츠는 물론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의 도너츠들이 깔끔하게 진열되어 있어요. 사장님께서 도너츠를 만드는 과정을 볼 수 있어 맛이 더 기대가 되는 화승 꽈배기에서 오늘 먹어볼 빵은 종류별로 다 사도 가격이 부담 없어서 전부 사왔어요. 첫 번째로 야채 고로케를 먹어볼게요. 바삭하면서도 너무 기름지지 않은 겉면과 푹신하고 촉촉한 빵 사이로 당면, 양파, 맛살에 후추가 더해진 옛날 스타일 고로케를 좋아하시면 만족하실 맛이에요. 다음은 크림치즈 도넛이에요. 튀긴 빵 안에 크림치즈라니 느끼하면 어쩌나 했는데 사장님이 개발하신 기름을 먹지 않는 반죽의 힘인지 느끼하지 않게 크림치즈의 풍미까지 즐길 수 있는 맛있는 도넛이에요. 이번에는 꽈배기를 먹어볼게요. 보통 꽈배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빵 자체에 식혜의 단맛이 배어있어 설탕을 많이 안 뿌려도 맛있고 역시나 기름지지 않아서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 다음은 찹쌀 도넛이에요. 안에 가득 들어있는 팥 앙금과 극대화시킨 쫀득한 식감이 강점으로 과하게 달거나 느끼하지 않고 담백해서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에요. 이번에는 생 도너츠를 먹어볼게요. 밀도 있는 빵과 노란색 고구마 앙금이 처음에는 묵직한 느낌을 주지만 금방 녹아내리면서 은은한 단맛이 나는데요. 맛이 강하지 않아 심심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초코 꽈배기를 먹어볼게요. 엷게 씌운 초코 코팅과 화이트 시럽으로 가게에서 가장 눈에 띄는 비주얼인데요. 약간 차갑게 해서 먹어야 초코 코팅의 식감이 살아나요. 이번에는 소세지 도너츠를 먹어볼게요. 소세지, 케찹, 머스터드가 만나 화승 꽈배기에서 가장 자극적인 맛이지만 잘 튀겨진 겉면의 바삭함과 담백함으로 깔끔한 뒷맛을 가졌어요. 마지막은 마늘 소세지예요. 생긴 건 소세지 도너츠와 비슷하지만 마늘 소스의 풍성한 맛을 입안 가득 즐길 수 있는 빵으로 마늘 소스를 한쪽 면에만 발라 바삭함도 놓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도너츠 명가 화승 꽈배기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빵집으로 찾아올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